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삼성전자가 구십 년대 이후부터 장기 성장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인근에 십만 원대 인근까지 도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후부터 삼성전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가 좋다, 부동산이 좋다, 장기적으로 결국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식의 각인이 되는 순간부터는 장기적으로 하향세를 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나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유튜브라는 그런 플랫폼이 대중화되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구나를 알게 되면서 돈을 번 방법을 따라하고 있단 말이죠. 대중들이 따라하는 투자 상품은 결국에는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대중들을 위해서 특정 하나의 상품의 시세를 끌어올려 주진 않습니다. 항상 부자들이 돈을 번 방법은 대중적으로 모르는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었지 이렇게 대대적으로 공개되어 있는 하나의 상품으로 돈을 번 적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뭐 지금부터 비트코인을 사서 돈을 벌 수 있다. 실제로 비트코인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대중들이 관심을 안 갖고 있을 때 그때 매수를 한 사람이고요. 부동산 같은 경우도 대부분이 부동산 투자를 안 했을 때 구십 년대부터 부동산을 꾸준히 투자해오고 공부해온 사람들이 이제 와서 돈을 많이 벌었고요. 지금의 투자 시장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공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그대로 따라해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 삼성전자를 매수해서 돈 번 사람들은 다 이러한 영역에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투자해서 돈을 번 것이지, 미래가 보이기 시작하는 지금 시점에는 삼성전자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나 이 부동산 투자의 시대는 앞으로 막을 내린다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삼성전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닷컴버블 이후 분기 최대 하락, 삼성전자 주가가 무너지면서 반등 시점이 언제일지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석 달 전만 해도 십만 전자 회복을 기대하게 했던 주가가 지금은 오만 전자 진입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최근 외국인은 우리나라 주식을 팔아 일부 자금을 중국에 넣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대규모 경기 부양 정책이 어느 정도 먹히고 있는 건데요. 요즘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 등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많고, 당장 삼성전자가 경쟁사를 압도하는 퍼포먼스를 내지 않는 이상 최소한 대외 환경이 뒷받침돼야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칠월만 해도 미국 엔비디아발 인공지능 반도체 강세에 힘입어 장중 팔만 팔천팔백 원까지 오르면서 곧 십만 전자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삼 분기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이천 년 이후 분기별 삼성전자 주가 등락을 살펴봤을 때 이천 년 삼 분기에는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은 세 번째로 큰 하락률인데요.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닷컴버블 붕괴 이후로 가장 큰 낙폭을 기록하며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번 하락세를 이끈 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인데요. 외국인은 구월 삼일부터 이달 사일까지 십구 거래일 연속 순매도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의 이십오 일간 순매도 이후 최장기간 순매도입니다. 외국인은 지난 삼 분기 삼성전자 주식을 칠조 구천삼백구십팔억 원 규모로 순매도했고요. 이는 같은 기간 외국인의 국내 증시 순매도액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기관도 이 기간 이천오백사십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개인은 칠조 팔천백구십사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이 풀린 물량 대부분을 받았습니다. 삼성전자 메모리 선두 바뀌나라는 내용인데요. 내일 삼성전자가 삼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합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디램 시장 일 위를 차지한 뒤 선두를 지켜왔지만 앞서 국내외 증권가에서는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달 말 실적을 발표하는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 실적을 추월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미 상반기까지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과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핵심 반도체인 고대역폭 메모리 주도권 싸움에선 SK하이닉스가 앞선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오 세대 에이치비엠 제품의 엔비디아 품질 검증 테스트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SK하이닉스는 이미 팔 단 납품이 이루어진 상황에서 십이 단 제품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수요가 넘친다고 밝힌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 블랙웰에 오 세대 에이치비엠 십이 단 제품이 탑재되는 만큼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주도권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와의 파운드리 점유율 격차를 좁히지 못하는 가운데 힘겹게 지켜온 메모리 일 위 아성마저 경쟁사에 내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에는 삼성전자가 어려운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전처럼 삼성전자는 영원하다 라고 믿는 것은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